<laughs> 이거거든. <laughs> 아! 캐서디는 밴 안 됐네. 아, 집중해, 집중. 나이스. 겐지 처음에 자르고 잘했죠? 아, 아씨. 감히 내 앞에서 벤처를 꺼내? 내가 내가 차이를 보여줄게. 힘의 차이를. 와, 잘한다. 아, 아, 아. 죽여, 죽여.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돼지 잘한다. 어, 씨. 어, 어? 아, 아, 진짜 이건 아닌데? 아, 진짜 큰일 났네.
그래, 행동 멈춰.
진짜 큰일 났는데? 아, 파라 나왔네? 개망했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파라 잡는 벤처 어떤데?
챙겨줘서 고마워. 회복 완료.
아, 아, 씨.
みんなを導いて。
어? 어떻게, 어떻게 했지? 아니, 어떻게 했지?
놀랐지?
어, 아. 오! 야, 해주는구나, 맥크리! 어, 나이스. 뭐야? 아니, 오케이 했노, 진짜. 아, 제발 한 번만 해줘. 내가, 내가 다음 판에 내가 할게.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이번엔 피했지, 새끼야. 아, 씨. 아, 그래도 벤처 잡았다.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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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분리해.
제발. 제발, 맥크리 오빠. 그렇지, 씨. 아니.
발굴 개시!
저번에 이긴 거 올라가기만 했어도 아직 강보 아니거든요?
님 스킬 보이게 개구치 세팅 좀.
진짜 억까를 당했다, 근데. 아, 근데 기대했던 만큼은. 그러니까 이게 나는 그 일러스트를 봤는데 분명 존나 예뻤거든? 근데 이 새끼 얼굴이 들어가니까 좀 너프가 되네. 너무 자연스럽게. 그래도 이 디테일들이 되게 예쁘네. 벤처 스킨 사는 사람 처음 본대. 야, 야, 아론 페이지도 사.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안 잡혀? 다이아 오니까 확실히 큐가 좀 안 잡히네. 이게, 이게 문제네. 이래서, 이래서 그 높은 티어 사람들은 좀 힘든 건가? 야래, 야래. 와, 근데 캐서디 밴이다. 개꿀. 개꿀이쥬? 자, 이번엔 제대로 한다. 첫판 손풀기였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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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아, 씨. 아, 아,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띠껍지, 얘들? 뭐지? 아, 아, 씨. 아. 어. 근데 이거는 그 탱커가 죽어, 뒤져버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어요. 네.
십 년간 됐네.
아씨, 아, 아씨. 아, 씨. 자리야, 뭐함? 옵치 처음함? 아씨, 오케이, 오케이. 뭐함까지만. 아니, 뭐 하는지 물어볼 수 있잖아. 뭐, 뭔가 똥을 싸고 있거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혹시. 라면 먹고 있거나. 라면 먹으면 살짝 빨리 죽고 싶을 때도 있거든. 아니, 아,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건 못 참아. 아니, 아니, 얼마나 많이 쳐 뒤지는 거야. 아씨, 탱커 없으니까 졸라 힘든데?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아씨. 아, 탱커 뭐함, 진짜로. 어, 어, 어. 제발! 이렇게 비벼야지, 비벼야지. 아. 아씨. 나이스, 나이스. 그래도 할만해, 할만해.
아이, 나도 참 칠칠칠 못하게.
어, 아니야.
저쪽으로
아닌 것 같아. 아.
테르모필레 전투 같네.
아, 진짜 띠꺼운 놈들이. 아.
아! 아니, 뭐해 죽은 거야 방금. Nice. 그래, 모이라로 겐지 좀 빨아주세요. 자리아님 시발 그만 좀 뒤져봐요. 게임 진행이 안 되잖아. 쓸 줄 알았어 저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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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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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뒤지지 마, 뒤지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분 사십 초다 얘들아. 이 분 사십 초. 아직 그럴 때가 아니야. 마지막에 비빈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어, 어, 고마워 게이야. 아. 삼 렙 특전을 찍은다. 무적이다. 어, 어, 어딨어 시그마 이 개자식. 빨리 나와. 오케이, nice, nice, nice. 야, 이분 괜찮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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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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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 수 있어. <laughs> 아니, 말도 잘 안 나오네 이거. 이거 지면 강등이란 말이에요. 어, 어, 어. 아씨, 안 맞아. 아, 아. 아, 아, 이걸, 이걸 개자식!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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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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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우리 탱커 믿어. 우리 탱커 믿어. 진짜, 진짜. 아, 오케이. 궁 있어, 궁 있어. 삼 렙 특전 있어, 궁 있어. 이거 할만해요. 자리야 궁도 있어요. 아, 나 aim 진짜 안 좋아졌다. 하도 안 하니까. Nice. 아니야, 이 정도는 하지. 어. 아니, 자리야 갑자기 잘해주네, 아까부터. 이걸 막아? 역시 승모근 큰 애들은 옵치를 잘해. 와, nice! <laughs> 이거거든! 이거거든, 이거거든. 아. 아, 달다.
하하. 일단 파고들어. 아, 개, 어어어. 고마워. 어, 나대지 말라고. 오케이, 고마워. 라위 캐리. 와, 근데 다이아에서도 벤, 아니, 바스티온이 나오네. 힐 너무 좋고요. 아, 나이스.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아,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내가 그렇게 싫냐? 아, 일 인궁을 박네. 오케이, 기분 좋아. 음, 그 정도로 싫었다는 거지. 아, 개 아프네, 그냥. 애쉬 왜 이렇게 잘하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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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오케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사소해. 나, 나, 나 힐 좀, 힐 좀. 어, 나이스!
이런 거 보면 유후 옵치 방송 자장가로 쓰던 분들은 대체 어떤 삶을 산?
みんなを導いて。
아, 이게 안 죽어.
와, 씨. 라위프 위버 사랑해! 아, 씨. 아, 진짜. 아니, 너무 힘들어. 아, 저 개 같은 탱커 자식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응, 내가 더 잘해? 아씨, 아, 아닌가? 아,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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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씨, 발롬. 아, 와, 와,
와, 이거 보면 진조님이 좋아하시겠네.
와, 씨. 아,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아, 진짜 개 힘드네, 이번 판. 어, 어? 아, 천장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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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우, 씨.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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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케이, 여기까지. Baiting, baiting, baiting. 얘 잡아, 얘 잡아, 제발, 잡아. 저 새끼 무리한다. 아, 아. 아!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아! 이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얘들아. 나는 아무렇지 않아. 아니, 다시 올라가겠지 뭐. 아니, <laughs> 아니, 플랫 때도 이랬어요. 뭐 이런 걸 가지고 참. 아니, 뭐 내가 엄청 뭐 긁힐 줄 알았나 본데. 뭐, 난 진짜 뭐, 아무렇지 않아. 음. 어차피 갈 놈은 가는 거야. 어, 난 <laughs> 아무렇지, 아무렇지 않아. 근데 그건 있어. 씨바 알죠? 저번에 이겼을 때 점수 안 준 거. 그게 이렇게도 원망스러워질 줄 몰랐다. 그것만 아니었어도 지금 강등 보호인데 아직. <laughs> 추하다.